집. 지원아, 그쪽이 아니라 지원이 봐봐. 엄마랑 같이 한쪽 이만큼, 또 두 번째는 이만큼, 한 줄로. 아, 제가 오늘 당근 중간 점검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. 어, 팔월 십칠일 날 씨를 심었는데 어, 그게 얼마나 자랐는지 사실 땅속에 이렇게 묻혀있는 거라 잘 모르잖아요. 그래서 요 숟가락 요거를 이용해서 한번 얼마나 자라는지 한번 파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고! 이렇게요. 팔월 십칠일이면 오늘이 시월 며칠이지? 시월 사, 아, 사일. <laughs> 오늘 시월 사일이면은 아직 그 두 달은 채 안 됐는데, 이렇게 오늘은 너로 정했다. 야, 이거 좀 식물로서는 당황스럽겠지만 전 궁금한 거는 해봐야 돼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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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가 있긴 있다. 어! <laughs> 어. 혹시, 혹시 보이십니까? 제가 이렇게 미니 당근을 심은 건 아닌 것 같거든요. 어, 어. 한번 뽑아볼까? 어, 미안해. 어, 어. 어.
띠오잉. 팔월 십칠일 당근 씨앗 파종, 그리고 오늘은 시월 사일, 두 달 동안 이렇게.
인삼인데?
<laughs> 그러니까 이거 약간 그 인삼, 애기 인삼 뭐라 하지? 아니 이거 인삼 어, 너무 애기 아니니? 어, 근데 생각보다 이렇게 길게 이게 나중에 살이 차긴 차겠지? 차겠지요? 어. 자, 이제 저희가 확인을 다 했으니까요. 어, 길어서 좀 어렵긴 하겠지만 다시 한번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고고! 내가 고이 보내줄게. 어! 이게 바로 플라스틱 숟가락의 힘. 오! 오, 됐어, 됐어. 자, 들어가! 다시 네 집으로 들어가. 깜쪽 같죠? 아, 원래 안 팠던 것처럼. 어, 너무 깜쪽 같습니다. 아, 자, 그러면 안녕.